처음에 진출을 하게 되어가지고요. 예.
그러니까 이럴 때는 축하 박수 한번
음.
아, <laughs> 네.
먼저 쳐주시고, 네.
그래서 저기 김현정 선생님과 함께 아사히 티비에서 노래 부르고 왔습니다.
네. 아.
이야, 이제 이제 한류 스타가 되는 거죠.
아, 감사합니다.
맞아요.
알고 보니 이제 동원이도 나갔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뭐 서로들 서로 도와주고 협력하고 같이 응원하는 거니까, 예.
네. 이제 또 트로트도 또 세계화로 나가는 게.
그러니까, 예.
네.
음.
뭐 대한민국 K, 그냥 K-팝 이렇게 얘기하면 뭐 끝 아닙니까?
맞아요. 우리 백제의 문화가 일본에 전파된 것처럼 우리
네.
음.
한국의 트롯이 이제는 일본으로 가서 사랑을 받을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오늘 백제문화제 이렇게 초대가 된 거 아닌가라는
예.
아,
음.
생각도
감사합니다.
저 정김사지 찾다가 우리 우리 또 이쪽에 있는 친구들한테
들어요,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혼났죠.
아.
혼났어요. 예, 아는 척하다가 혼났어요.
예. <laughs>
미안해요.
네, 지금은 신난 이제 댄서분들과 함께 멋진 신명나는 무대를 선물해 주셨는데
음. 네.
네.
최근에 또 엊그저께 바로 따끈따끈한
맞아요. 신곡이
아, 신곡
신곡이
나왔습니다. 네, 네.
나왔어요. 네.
네. 지금 어, 계절과 좀 잘 어울리는 노래라고 생각을 해서
네.
음.
제가 어느 하늘에 어느 바다에라는 노래를 냈는데,
어,
네.
네.
애절한.
네.
아이고.
어떻게 짧게 한 소절.
그거를 부탁을 하려고 했는데 선수는 선수신 게 본인이 짧게 좀
괜찮을까요? <laughs> 와.
네.
음.
맛배기를.
네.
예.
어느 하늘에 어느 바다에 바람이 불어 당신을 간지럽히며 오는 나예요. 그건 바로 나예요. 이런 노래입니다. <laughs>
이야.
와.
어느 하늘에 어느 바다에
네.
음.
바람까지.
네.
아, 요 노래하시는데 그러니까
자연이란 자연은 다 들어갔어요. 네.
네.
간지럽힌다고 그래서 지금 간지러웠어요.
네.
예.
<laughs>
그 건강 관리는 어떻게 해요? 요즘에 스케줄 많은데.
건강. 네, 그냥 잘 먹습니다. 잘 먹고.
아, 잘 먹는데 이게 관리가 되는군요. 어, 잘 먹는데 이렇게 되는 사람도 있는데, 예.
<laughs> 운동도 하셔야죠.
아, 운, 아, 운동을 제가 안 하는구나.
아, 운동할 시간도 있어요? 우리 홍주님?
그러니까 쉴 때 무조건 운동이에요.
어, 어떤 운동
네.
음.
하세요?
요즘에 제가 그래도 꾸준히 필라테스랑 이엠에스를 한 지 좀 됐어요.
어, 그렇구나.
제가 항상 중도에 멈췄었는데
음. 예.
네.
이제는 멈추지 않고. 예, 예.
아, 이제 맛이 들었군요. 꾸준히 하면 된다라는 맛이.
아니요, 이렇게 안 하면 죽을 것 같아서.
<laughs> 그렇구나.
<laughs> 네.
그 음식은 뭐 좋아해요? 요즘 이제 바쁠 때, 예.
저는 고기를 제일 좋아합니다.
아, 고기.
네.
음.
고기도 종류가 많잖아요. 소고기, 돼지고기, 오리고기, 닭고기 뭐 이렇게.
저는 삼겹살 너무 좋아해요.
삼겹살.
네.
구워서 먹어요? 누가 구워주는 거 좋아해요?
구워주는 게.
아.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구워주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예?
게.
누가 구워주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 저는 굽는 걸 좋아해서.
아, 진짜?
어?
예, 예, 예.
오늘 밤에 그러면.
그래서 저는 고깃집에 가면 젓가락을 써본 적이 없어요.
<laughs> 네. 오.
집게로 구워가면서 왜 안 먹어요?
아.
그럼 아이고 못 봤지? 나 구우면서 계속 먹어. <laughs>
아, 그래서?
아.
어, 뭐 기회가 되면 제가
매너남이시다.
<laughs> 그러니까요.
한번, 예, 육즙 안 빠지게 앞뒤로 돌려서 잘 구워서.
예. 어, 굉장히 잘 구우실 것
네.
아, 그러니까요.
같아요.
예.
예.
아, 제가요?
예, 뭔가 약간 전문가실 것 같아요.
어, 아, 예.
예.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우리 홍지윤님 이렇게 일본에서도 활발하게 이제 활동을 시작했고요.
예.
네.
차세대 트로트 여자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정말 요즘에 축제 섭외 일 순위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유 너무 좋죠.
대한민국 이제 딱 그려지시는 인물들 가운데 이제 홍지윤님 빠질 수가
네.
아유, 감사합니다.
없거든요. 앞으로 짧게 계획 좀 여쭤볼까요?
네, 앞으로 어, 제가 국내 이제 활동도 열심히 할 거고요. 그리고 어, 또 일본에서도
네.
음.
지금 이제 데뷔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오, 네.
네.
내년 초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화이팅 하시라고 박수 한번 좀 쳐주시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일본까지. 어, 오늘 이제 제가 앵콜 하면서 왔으니까 앵콜을 해주셔야 되는데 어떤 곡을?
네. 마지막 곡으로 그래도 모든 분들이 아시는 노래를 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어서
네.
네.
어, 국악 아리랑 메들리를 갖고 왔어요.
와.
아, 트롯 하면 또 우리가 메들리인데 국악 메들리, 아리랑 메들리, 아, 아리랑 시리즈가 막 나옵니까?
그래서 마지막으로 네, 아리랑 메들리로 예, 준비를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야, 여기 오려고 그 곡 준비하신 느낌이네요.
<laughs> 뭐 그런 걸로. 예.
<laughs> 예, 예.
<laughs>
자, 아, 앵콜 함께 할 텐데 즐기실 준비 되셨지요? 예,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하늘과 바람이 연결된 신곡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박수하고 소리 한번 질러 주실까요? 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얼씨구나! 하, 좋다! 하리 하리 하리랑 쓰리 쓰리 쓰리랑 아리 아리 쓰리 쓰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쓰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아리아리 내 사랑. 반갑습니다. 쓰리 쓰리 내 사랑. 아리아리 쓰리 쓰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쓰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얼쑤 좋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직까지 청자는 구경자리 그나무 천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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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예야 내 사랑하오거라. 고맙습니다.
신고산이 우르르르 암흑져 떠나는 소리에 무거운 산내도 밤보지 못한다네. 어라 어라 어기야 어기야 내 사랑하오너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기야 기어차 어기야 기어 어기야 차 뱃머리 가자인가 부딪히는 파도 소리에 긴장을 끄니 들려오는 노정리 소리가 저장도 없구나. 어기야 기어차 어기야 기어 어기야 차 뱃머리 가자인가. 조심하세요. 위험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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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가 가세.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 같이 아리랑 한번 불러볼까요? 반갑습니다. 아리랑 하나 둘 셋 넷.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소리도 아시니 신이도 못 가서 발령난다. 다 같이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감사합니다.